어이쿠.
미안하다, 아픈 주사 맞아야 된다 이거. 보자. 괜찮고 콧물은 없고요.
음.
좀 보자. 이가 거의 다 났네요.
<laughs>
아직 이가 다 났으니까 이제 양치질 하루에 한 번씩 꼭 해주셔야 돼요.
아, 네. 어, 양치.
이거 한번 보자. 귀가 좀 지저분하네요. 귀 청소하고 계세요.
네. 놓고 있긴 한데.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해주셔야 되고요. 얘가 또 바글거리면 이제 지금 잘 돌아다니니까 귀에 먼지 같은 게 잘 들어가서 귀 청소 좀 잘 해주셔야 돼요.
아, 음.
그렇죠. 엄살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활발한 건 좋은데 아무것도 아닌 거에 이제 엄살 피우면 안 되니까
네, 엄살 많아요. 아, 네.
엄살만 늘었어요, 엄살만.
엄살 만들었다, 진짜.
말 안 들으면 혼내주시고,
네.
네.
애들이 약아가지고 이게 입으로 안 아파도 아픈 척해요.
음,
엄살 만들었어, 진짜.
또 가만히 있는 거 봐, 그치?
이게 아픈 게 아니에요. 그냥 도망가려고 엄살 피우는 거지.
네, 아픈 게 아니라 그냥 엄살.
음,
깽거리면 놓아주려고 하니까.
맞아.
할 거는 꼭 해주셔야 되죠.
네.
너무 낑낑거리네요.
네.
얼굴에는 바로 뿌리면 안 되니까 손에 해서 로션 바르듯이 해주셔야 되고요.
아,
음,
주사 맞을게요. 이건 이제 종합 백신, 4차 기관지 백신, 심장사상충이고요.
음.
오늘 기관지 백신 kennel cough가 되게 아픈 주사예요. 그래서 주사 맞고 조금 많이 낑낑거릴 거니까 그냥 아파야 놔두시고요.
<laughs>
포니 큰일 났다.
그지 낑거린다.
이건 안 아픈 주사, 이게 아파요. 맞고 10초 정도 했으면 약간 벌에 쏘인 듯이 되게 따가워요.
아,
두 번째가 되게 심장사상충이에요.
이건 또 가만히 있네.
주사.
아.
이거 아프지?
<laughs>
Hyo Ja Son TV. 좀 왔어요, 이제.
어, 왔어.
아, 더 날린 거 아니야?
제가 10초 있으면 온다고 10초 지가 지나가지고 되게 아프니까 한두 시간 갈 거예요, 아픈 게. 링 있는 애들은 한 일주일까지도 등을 만지면 싫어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그것만 좀 잘 봐주시고요. 드물게 이제 얼굴이 붓거나 두드러기나는 과민 반응 생기는 경우 있으니까 1시간 얼굴 붓는지만 좀 봐주세요.
음.
네.
수고했다니.
<laughs> 참.
되게 따가워요. 벌에 쏘인 거랑 느낌이 비슷하니까.
포니 잡는 줄 알았네.
앞에서 반쪽 깎아드릴 거예요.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